단체마다 기업 유치에 나서고 있지만 지역에서 체감하는 경기 부양 효과는 그리 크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이런 가운데 최근 생산 공장은 물론 본사까지 춘천으로 이전한 제약업체가 지역 주민 고용과 직원 이주에 적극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정영훈 기자입니다.
지난해 사백억 원 가까운 매출을 올린 중견 제약업체가 춘천으로 이전했습니다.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 등 오십 가지가 넘는 제품을 생산하는 알짜배기 기업체입니다. 현재 의약품 생산을 위한 식약청 인증만을 남겨놓은 상태로 본격 가동을 앞두고 있습니다.
칠월 말까지는 완전히 그 이전이 완료될 것 같고요. 직원들도 거기에 맞춰가지고 춘천 지역에 그 이주를 지금 현재 하고 있고 그, 그때까지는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.
이 업체가 본사와 생산 공장을 이전하는 데 든 돈은 삼백억 원이 넘습니다. 이미 지역 인재를 대거 채용하고 기존의 수도권에 있는 이백여 명의 직원들 대부분이 춘천으로 이주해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저희 가족도 가족회의를 통해서 뭐 교육 여건도 실상 춘천도 괜찮은 것 같고 또 실제로 와보니까 환경도 좋고요.
자치단체에서 이 업체에 지원한 삼십여억 원의 예산을 고려하면 기업 유치 효과는 그 이상인 셈입니다. 기업체의 파격적인 이전에 따라 강원도와 춘천시는 제약 전용 단지를 조성하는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했습니다. 앞으로 전용 단지 안에는 화학연구소와 물류, 건강식품단지가 줄줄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지티비 뉴스 정영훈입니다.